대부분의 가정이 매일같이 배출하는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가 환경, 경제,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된 것은 하루 이틀 사이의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음식물 쓰레기가 변하고 있는데요. 그것도 돈이라는 놀라운 사실로 말입니다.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음식 문화가 다양해졌지만 음식의 칠분의 일은 쓰레기로 버려지고 있는데요. 국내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은 연간 팔천억 원. 경제적 손실로 따지면 이십조 원 이상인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서울 영등포구에서 하루 배출되는 음식물 쓰레기 양을 살펴보니 백사십여 톤. 인구수로 나누니 약 삼백이십 그램. 한 명당 하루에 고기 반근이 넘는 음식물을 버리고 있는 셈인데요.
저희 영등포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은 연간 약 육십육억이 듭니다. 예, 하루에 약 천팔백만 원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어마어마한 경제적 손실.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다른 아파트들과 같이 평범해 보이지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만큼은 조금 특별한 모습입니다. 쓰레기를 버리고 난 후 하나같이 분무기에 든 무언가를 뿌리는데요.
어머니 지금 뿌리신 게 뭐예요?
이엠 발효액이에요. 전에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났었는데요. 지금은 이거 뿌리고 나서 냄새가 안 나요.
그 비밀은 바로 아파트 내 관리사무소 지하에 위치한 기관실에 있습니다.
어, 유용미생 발효액을 만드는 거를 한번 제가 이제 시범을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고요. 네. 좌우간 저희는 남은 음식물 갖고 퇴비도 만들고 이 원액을 여기다가 아휴, 넣는다. 으쌰. 아유, 힘 없어요. 떨잖아. 여기다가 십이 리터 제주.
유용한 미생물이라는 뜻의 친환경 미생물 이엠. 이엠 원액과 설탕, 쌀뜨물을 넣어 일주일간 발효시키면 이엠 발효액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이엠 발효액은 세정, 탈취, 세균 제거 등에 큰 효과가 있어 가정에서도 세제나 탈취제 대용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아파트 공동체를 활성화하게 하는 수단의 하나로 유용미생물 발효액이 좋다는 걸 알고 저희들이 이천십 년도에 이엠 환경센터라는 데 가서 저와 분회장님과 소장님이 교육을 받고 그것을 저희 아파트에 쓰기 시작했어요. 다만 우리 실생활에서만 썼는데 안덕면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유용미생물과 남은 음식물을 갖고 음식물 쓰레기를 갖고 퇴비를 만든다는 그 소식을 접했고,
기관실에 이엠 생산 공정을 갖추고 칠백팔십 세대의 아파트 내 음식물 쓰레기를 자체적으로 자원화하기에 이르렀는데요. 그 결과 이천십일 년 유월 마을 기업으로 선정, 공동체 의식까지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가 퇴비가 될 수 있는 걸까요? 먼저 수거된 음식물 쓰레기를 잘게 분쇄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크기가 작을수록 발효가 잘 일어나 퇴비로 만들기 쉽기 때문이죠. 수분이 많은 특성상 적당량의 톱밥을 넣어 농도를 조절하고 이엠 발효액을 배합하는데요. 이 상태로 일주일에서 열흘가량 발효시키면 침출수가 생기는데 이 갈색의 액체가 바로 액체 비료 원액입니다.
지금 나오는 액비 같은 경우는 나무들, 큰 나무들, 과일수 이런 데다 줘갖고 열매를 풍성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백 배 이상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는 액체 비료. 이엠 발효액과 함께 뿌려주면 영양 공급은 물론 진딧물 등의 방충, 살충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실생활에 이용해서 좋은 것보다도 정말 나무 우리가 이거 매일 처리하는 게 매일 나무 저기 백 그루씩 심는 그런 효과를 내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만든 이엠 발효액과 액체 비료는 정기적으로 열리는 마을 장터에서 판매로까지 이어지는데요.
밭에다 한번 뿌려보세요. 정말 그 열매가 고구마나 뭐 콜라비 같은 거는 정말 달고 크고 맛있게 돼요. 제주도에 가서 제가 일단 저희가 준비하는 재료비 그런 것도 준비하고요. 나머지는 저희가 활성 기금으로 해서 그런 불이웃도 돕고 다른 시설물 만들고 그런 거에 열심히 보탬이 되려고 하고 있어요.
수익금은 마을 발전에 사용되니 주민들의 호응도 끊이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음식물 쓰레기가 돈이 되는 순간이죠.
방울토마토나 채소들의 성장 속도가 아주 좋더라고요. 싱싱하고. 그래서 다른 비료 안 쓰고 순수하게 유기농 그 비료만 써서.
저희 아파트에서 나온 음식물 쓰레기로 어, 비용도 절감되고 그걸로 다시 재활용을 하고 할 수 있어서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액체 비료를 추출한 뒤 남은 음식물 쓰레기 찌꺼기도 좋은 비료가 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해당 구청과 연계해 기증과 판매 방법을 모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에서도 텃밭에 사용을 하고 노원구 주민들이 운영하는 텃밭에도 우리가 기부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냄새 맡아보세요. 우리가 사서 유기농 퇴비 사는 것보다 냄새 덜 나죠? 예? 그 사고 오시, 사가지고 오시는 것들도 유기농 퇴비는 발효가 덜 돼갖고 어, 저기 거름 냄새가 나요. 근데 이건 이렇게 이렇게 뿌리고 난 다음에 예? 이제 섞어서 골고루 섞어서 갈아엎으시고.
아이들에게도 좋은 생태 학습장이 생겼습니다.
자연적으로 또 그게 퇴비가 되면 더 무공해가 되는 거잖아요. 음식물이니까. 뭐 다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스스로 배출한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비료, 그리고 그 비료로 가꾸는 공동 텃밭, 그야말로 자원이 순환되는 거죠.
다 하시는 분마다 다 주특기가 있어. 어, 어떤 분은 뭘 잘하고 어떤 분은 뭘 잘하고.
유기농 채소를 마음껏 먹을 수 있으니 건강도 활력도 덤으로 얻었습니다.
따먹을 때 냄새 나지 않을까 했는데 안 그렇더라고요. 되게 맛있어요, 더. 그리고 달, 더 달콤해요.
고기 맛있고 사이다도 맛있는 거 뭐 시원하게 마시고. <laughs>
야채가 더 맛있어.
응, 야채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골칫덩이 음식물 쓰레기가 이웃 간의 소통까지 끌어낸 거죠.
청삼 아파트를 위하여!
가정 내에서 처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있거든요. 뭐 이제 이런 것들 뭐 말려서 배출하는 것도 좀 줄여주는 거고, 두 번째는 뭐 여러 가지 미생물이라든가 뭐 이런 걸 통해서 지렁이를 통해서 뭐 퇴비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요즘 또 이제 남은 음식물 뭐 요리하는 거 뭐 식초도 만들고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걸 활용하는 부분들, 이러한 것들로 하게 되면 음식물 쓰레기를 아주 많이 줄일 수 있는 거죠.
음식물 쓰레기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본 주민들. 이들에게 음식물 쓰레기는 더 이상 골칫덩이가 아닌 돈과 웃음을 가져다준 보물이 아닐까요?